오늘의 동화는 방귀쟁이 며느리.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마음씨가 곱고 얼굴이 예쁜 아가씨가 살고 있었어요. 그런데 이 아가씨에게는 아주 특별한 비밀 한 가지가 있었대요. 그건 바로 뿡 슝 크게 끼는 방귀였대요. 여러분도 쉬 비밀이에요. 그러던 어느 날 이 예쁜 아가씨는 시집을 가게 되었습니다. 서방님, 식사하세요. 오, 우리 새색씨는 마음씨가 너무 고와. 고마워. 아버님, 아버님. 왜 그러느냐? 어깨 주물러 드릴까요? 호호호호호. 우리 며느라가는 참 예뻐요, 예뻐. 그런데 며느리의 얼굴이 점점 누렇게 변해가고 있었어요. 며느라가야, 어디가 아픈 게냐? 어, 네, 아버님. 어, 시집을 와서 방귀를 못 껴서 그래요. 허허허허허. 방귀를 뿡 하고 시원하게 껴보려무나. 어, 제 방귀는 너무 센데. 괜찮대도 얼른 뿡 하고 껴보아요. 네, 그럼 아버님, 저 방귀 끼겠습니다. 아버님은 여기 기둥을 꼭 잡고 계시고, 우리 서방님, 우리 서방님은 여기 문고리를 꼭 붙잡고 계셔야 돼요. 자, 그럼 방귀를 낄게요. 뿡! 아이고, 방귀를 벌써 다 낀 것이냐? 아니에요, 아버님. 아직 시작도 안 했는걸요. 자, 그럼 방귀 또 나갑니다. 뿡! 우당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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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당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. 우당탕.
아이고, 하늘이 꺼졌냐, 땅이 솟았냐. 아이고, 나 사람 살려, 사람 살려. 어, 방구를 끼고 나니까 속이 시원하다. 어, 그런데 다들 괜찮으세요? 어우, 괜찮기는 이러다가 모두 다 죽겠다. 어서 짐을 싸거라, 싸. 어흠. 네, 아버님. 그렇게 해서 며느리는 식구들을 따라 친정으로 가게 되었어요. 고개를 넘고 또 넘어서 커다란 감나무 밑에 쉬게 되었답니다. 어, 아따, 저 감 좀 보소. 아, 따먹고 싶구먼. 아버지, 그럼 제가 따드릴게요. 영차, 영차, 쭈루루루. 영차, 영차, 쭈루루루. 안 되겠다, 이번에는. 폴짝, 폴짝, 폴짝. 어, 아이고, 고고고고. 잠시만요. 제가 감을 따드릴게요. 자, 서방님이랑 아버님은 꼭 감나무를 붙잡고 계셔요. 그렇게 해서 새색시는 아랫배에 힘을 주고 방귀를 끼기 시작했어요. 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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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 오, 하늘에서 감이 떨어지는구나. 역시 우리 며느리 방귀가 최고다, 최고. 우리 며느리 방귀가 복방귀야, 복방귀. 이렇게 해서 우리 예쁜 며느리는 방귀를 뽕뽕 끼면서 식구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끝.